오늘 소개할 영상은 서울특별시 송파구 거여동에서 일어난 대한민국 최초의 밀실 살인 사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천삼 년 십이월 이십구일 오후 일곱 시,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남편은 문이 잠겨있는 것을 확인하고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문을 두드리고 초인종을 눌러도 집안에서는 아무런 인기척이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불안해진 남편은 근처에 살며 아내와 친하게 지내던 동창생 이 씨에게 연락해 함께 있는지 물어보았습니다. 잠시 후 이 씨가 무슨 일이 있는 것이 아니냐며 급하게 뛰어와 함께 걱정해 주었습니다. 남편과 이 씨는 잠시 동안 집 앞에서 이야기를 나누던 중 복도 쪽에 있는 작은 방의 창문이 열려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 씨는 창문 앞으로 다가가 방범 창살 사이로 손을 집어넣어 아내의 핸드백을 꺼냈고 곧바로 그 안에서 열쇠를 꺼내 서둘러 현관문을 열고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집으로 들어간 남편은 참혹한 모습에 아연실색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내 박 씨는 빨랫줄에 목이 졸린 채, 세 살 된 아들은 목에 보자기가 둘러진 채, 십 개월 된 딸은 머리에 비닐봉지가 씌워진 채 차갑게 식어 죽어 있었던 것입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형사들은 너나 할 것 없이 혀를 찼습니다. 겉보기에는 영락없는 동반 자살 사건 현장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현관문은 잠겨 있었고 열쇠는 집안에서 발견되었으며 방범 창살 또한 훼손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외부인의 것으로 보이는 지문이나 족적도 발견되지 않았고 침입 흔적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남편이 문을 열기 전까지는 밀실에 가까운 상태였던 것입니다. 무엇보다 숨진 박 씨의 몸에 생긴 외상이 자살을 암시하고 있었습니다. 타살이라면 당연히 보여야 할 저항 흔적이 보이지 않았고 죽을 의지가 없는 사람이 타인에 의해 목이 조여질 경우 몸을 버둥거리며 반항을 하게 마련인데 이 과정에서 목에 나 있는 자국이 둘 이상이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지난 한 줄의 자국만이 발견되었고 이 점이 타살보다는 자살 쪽으로 의견이 모아지게 했습니다. 그렇게 자살로 사건을 조사하던 중 미심쩍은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집안 어디에서도 유서가 발견되지 않았고 아내 박 씨가 우울증을 앓고 있던 것도 아니었으며 가정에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현장에 있던 형사가 이 사건은 자살이 아닌 것 같다는 의심을 품고 던진 한마디가 분위기를 바꿔버렸습니다. 엄마가 아이들을 죽이고 자살을 했다고 치더라도 아이들을 죽인 방식이 너무 잔인하지 않나? 라는 말이었습니다. 이 말을 시작으로 수사는 살인사건으로 초점을 맞추게 되었습니다. 수사팀은 아파트 엘리베이터에 설치된 씨씨티비를 뒤지는 것에서부터 실마리를 풀어나가기로 했습니다. 현장 감식반이 내놓은 사망 추정 시간은 오후 다섯 시경이었고 수사팀은 그 시간 전후로 숨진 여성의 집을 드나든 사람을 찾는데 이목을 집중했습니다.
그러던 중 이른 오후 엘리베이터를 타고 칠 층에서 내리는 삼십 대로 보이는 여성 한 명이 포착되었습니다. 씨씨티비 속 여성은 박 씨의 고교 동창인 이 씨였습니다. 경찰이 사건 현장에 출동했을 때 남편과 함께 있던 여성이기도 했습니다. 사건 현장에서 워낙 격렬하게 슬퍼했던 데다 현장에 온 피해 여성의 친정 식구들을 위로하는 모습이 가족만큼이나 가까워 보여서 정말 친한 친구로 생각되어 의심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다른 수사팀 형사들도 크게 의심하지 못한 인물이기도 했고 피해자의 남편 역시 평소에 친하게 지내던 모습을 보았기에 의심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경찰은 곧바로 이 씨를 불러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조사를 하던 형사의 눈에 의심스러운 장면 하나가 포착되었습니다. 이 씨가 조사를 받는 동안 계속 왼손을 소매 안으로 집어넣으며 숨기려는 듯한 모습을 보여준 것이었습니다. 한겨울이긴 했어도 실내 온도는 따뜻하였기에 이런 행동에 의심을 품은 형사가 손을 보여달라 말하고 확인해보니 그녀의 손에는 가느다란 실선 모양의 상처가 선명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이것은 범행 현장에서 발견된 빨랫줄의 굵기와 정확하게 일치했습니다. 경찰은 그녀의 손에 난 상처 자국을 근거로 집중 추궁하기 시작했고 처음에는 화장실을 고치다 생긴 자국이라며 발뺌하던 그녀가 계속된 추궁에 결국 얼마 못 가 자신의 범행을 자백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다음 말에 수사팀은 귀를 의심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자신만만하게 절대로 증거를 찾을 수는 없을 거라며 도발을 했습니다. 현행법에 따르면 피고인이 자백을 하더라도 그것이 피고인에게 불리한 유일한 증거라면 유죄의 증거가 될 수 없습니다. 즉, 그녀의 말은 다른 증거를 찾지 못하면 나를 처벌할 수 없을 테니 어디 한번 다른 증거를 가져와 봐라는 이야기였습니다. 경찰은 그녀가 자백을 하자마자 긴급 체포하였으나 마흔여덟 시간 안에 다른 증거를 찾지 못한다면 이 씨를 다시 풀어줘야 하기에 한시가 급했습니다. 이 씨가 너무 자신만만하여 수사에 어려움을 느낄 거라 생각했던 경찰은 너무나도 허무하게 쉽게 증거를 찾게 됩니다. 이 씨의 자취방을 압수수색하는 과정에서 그녀의 숨겨진 일기장이 발견되었는데 일기장에는 이천삼 년 한 해 동안 이 씨가 한 일이 빼곡하게 담겨 있었습니다. 범행일 전 며칠간 행적이 기록된 페이지에는 깨알같이 작은 글씨로 범행수법과 도구를 그린 그림까지 치밀하게 준비한 범행 계획이 써져 있었으며 이천삼 년이 가기 전에 피해 여성을 죽이겠다는 다짐까지 적혀 있었습니다. 또한 일기장 안에는 범행일 이전 무려 네 차례나 피해자 집을 찾았다는 이야기도 적혀 있었고 기회를 엿봤지만 예상 밖 상황이 발생하면서 실행 시기를 미뤘다는 말도 적혀 있었습니다. 경찰은 일기장 안에 적힌 범행계획서와 범행 도구를 만들다 만 재료 등 증거를 확보하여 살인 혐의를 적용해 검찰로 사건을 넘겼고 사건 기록에는 잔인했던 이 씨의 살인 행각이 고스란히 적시되어 있었습니다. 피해자 여성 박 씨는 그날 아들, 딸과 함께 거실에서 텔레비전을 보고 있었습니다.
잠시 후 초인종이 울리자 현관문을 열어주며 아들에게 이모가 왔다고 외쳤고 아들은 총총걸음으로 뛰어와 이 씨에게 안기기까지 했습니다. 엄마에게 깜짝쇼를 보여주자는 이 씨의 제안에 아들은 작은 방에 들어가 숨었고 이 씨는 박 씨에게 준비가 끝날 때까지 딸과 텔레비전을 보고 있으라 말하고 문을 닫았습니다. 혹시나 범행 도중 소리가 새어나갈까 봐 거실에 있는 텔레비전 소리를 높이고 수건과 비닐봉지를 챙겨 작은 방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기다리던 아이의 입을 수건으로 틀어막은 후 보자기로 목을 감아 졸라 살해했습니다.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박 씨에게 돌아온 이 씨는 어렸을 때 숨바꼭질을 하는 것처럼 아이들과 놀자며 제안했습니다. 작은 방에 아들이 숨어있는데 준비가 다 된 것 같다고 하며 피해자 여성의 머리에 치마를 씌워 눈을 가렸고 작은 방 문을 등진 채 세웠습니다. 이 씨가 작은 방 안으로 들어가 빨랫줄로 만든 올가미를 문 바깥쪽으로 넘겨 박 씨 목에 걸고 양손으로 감아 쥐고 있는 힘껏 줄을 잡아당겼습니다. 문을 사이에 두고 박 씨의 몸이 허공 위로 붕 떠올랐으나 박 씨는 별다른 저항을 하지 않았습니다. 정확히는 하지 못했습니다. 품에 안고 있던 딸이 바닥에 떨어져 다칠까 봐 숨이 끊어지는 순간까지도 제대로 된 저항 한 번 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피해 여성의 몸에 저항의 흔적이 없었던 이유는 바로 이 때문이었습니다. 오른손에 움켜잡고 있던 종이조각은 범행 도구로 준비해왔던 페트병으로 만든 빨랫줄 고정판에 붙어있던 것이었습니다. 이후 이 씨는 죽은 여성 옆에서 울고 있는 딸의 머리에 비닐봉지를 씌우는 것으로 끔찍했던 살인 행각에 마침표를 찍게 됩니다. 셋을 차례로 죽인 이 씨는 범행 도구와 열쇠가 담긴 피해 여성의 핸드백을 챙겨 현관문을 잠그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복도에 나 있는 작은 방 방범 창 사이로 손을 집어넣어 방 안으로 열쇠가 든 핸드백을 집어넣었습니다. 외부 침입 흔적도 저항한 흔적도 남기지 않으려는 그녀의 의도였습니다. 이후 이 씨는 내 인생은 비참한데 동창은 너무 행복해 보였다 며 살인 동기를 털어놨고 조사 과정에서도 이 씨는 시종일관 세상은 나에게 불공평하다고 불평을 털어놓았다고 합니다. 자신은 서른이 넘도록 결혼을 하지 못한 채 가난한 자취방을 전전하고 있는데 평소 자신보다 못하다고 생각했던 박 씨가 번듯한 가정을 꾸리고 있다는 것을 받아들이기 힘들었다고 말했습니다. 겉으로는 잘 해주면서도 은연중에 자신을 무시하는 것이 느껴졌다고도 했습니다. 조사 과정에서 또 한 번 충격적인 사실이 발견되는데 이 씨와 피해 여성의 남편은 내연 관계였던 것입니다. 둘의 관계가 들통나면서 그간 쌓였던 질투와 열등감, 분노가 한꺼번에 터져나오게 되었고 결국 살인을 결심하게 됐다는 것이 경찰이 내린 결론이었습니다. 이천삼 년 전국을 충격에 휩싸이게 했던 거여동 여고동창 살인사건의 범인은 생각보다 빠른 사건 당일 검거되었습니다. 빠른 검거에 가장 놀란 사람은 다름 아닌 이 씨 본인 자신이었을 것입니다. 완전 범죄를 꿈꾸며 오랜 시간을 준비해온 것에 비해 너무나 허무한 결말이었습니다. 사건 다음 해인 이천사 년 칠월, 검찰은 일 심에서 이 씨에게 사형을 구형했습니다.
그러나 일 심 재판부는 피해자들에게 진심으로 참회하고 반성하는 모습이 보이지 않아 극형을 고려함이 마땅하지만 교화와 개선의 가능성이 미약하나마 남아있는 점을 참작하여 무기징역을 선고했습니다. 이 씨는 진정서와 반성문을 제출하며 항소와 상고를 이어갔지만 이천오 년 삼월 상고 대법원에서 무기징역형이 그대로 확정되면서 사건은 마무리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범죄가 아닌 인간의 복잡한 감정과 관계가 얽힌 비극적인 결과임을 보여줍니다. 이 씨의 범행은 결국 자신의 불행을 타인에게 전가하려는 비극적인 선택이었고, 그로 인해 세 명의 소중한 생명이 희생되었습니다. 사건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과 경각심을 주었고, 사회적으로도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